사업을 주관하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오 일 동안 주님의 은혜 안에서 살게 하셨다가 십일월 셋째 주 금요 철야 예배로 불러주시고 또한 이렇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힘들고 어려웠던 일들, 세상 욕심에 가득 찼던 우리들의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예배드리기에 합당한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낙엽이 떨어질 때 온갖 형형색색 아름다움을 드러내며 떨어지는 것처럼 올 한 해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도와주시어서 모든 일정의 마무리가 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많은 간증거리가 넘쳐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지난 날들을 뒤돌아보았을 때 감사와 찬양밖에는 드릴 것이 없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지난 과거도 앞으로 다가올 알 수 없는 시간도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사오니 어려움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힘과 용기를 주시어서 세상을 넉넉히 이겨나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세계 여러 나라에서 전쟁으로 인한 무고한 생명들이 더 이상 희생되지 않도록 동성애 맺게 하여 주시옵시고 코로나로 인해 힘들었던 교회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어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에게 가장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하여 때로는 인내도 하였고 참아도 보았지만 넘어질 때도 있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그럴 때마다 주님의 손으로 일으켜 세워주시고 좌절하지 않게 낭망하지 않게 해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늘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악한 원수 마귀가 틈을 타지 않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사람의 생각대로 되지 않고 뜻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때도 여전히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계획을 기다리고 인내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거룩하게 되는 영적 성숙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